네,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 보시면 빨간 약이 있는데요.
어, 맞아요.
네, 요 빨간 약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일단은 여기 있는 물을 요 빨간 약으로 오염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음. 음.
이 빨간 약은 산성이 엄청 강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어,
보이시나요? 색깔이?
네. 네.
네.
조금만 더 넣을까요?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색깔이 변했어요.
네, 자, 요거를 반으로 갈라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음, 음, 네.
비슷한가요?
네, 비슷해요.
네, 비슷해요.
네.
네, 자, 요거는 A사 세제입니다.
A사 세제인가요? 네. 한 스푼 넣나요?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네.
네.
색깔이 조금 변했네요.
자, 보시면
네.
색깔이 그냥,
아까보다 색깔이 좀 변했죠.
네네.
네네.
네.
흐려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보시면 완전히 도려는 안 왔네요.
네. 네.
요거는 자연가 세제예요.
와! 와! 와!
맑아져 버렸어요.
네, 네, 순식간에
와!
네.
네.
지금 싹 다 돌아오거든요.
이야.
싹 다 돌아왔죠.
<gasps>
네, 요거는 지금 기술 때문에 그런데요.
어, 어,
나노 기술이 들어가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투입력이 아주 약해요. 이거는 투입력이 강하기 때문에 이제 씻었을 때 더 깔끔하고 깨끗하게 씻으실 수 있는 거예요.
어, 음. 네. 나노의 어떤 기술력으로 이 산화 방지를 시키니까 흰 옷을 더 하얗게 만들어 버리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산화 방지가 되는 거고, 우리가 흰 옷이나 오래된 옷들이 이제 누렇게 된 거, 이불 빨래도 누렇게 된 거, 그런 거 씻었을 때 정말 깨끗하게 하얗게 변할 겁니다.
오, 네. 음, 네. 음. <gasps> 오, 대단한 것 같아요.
이제 세탁소 안 가도 되겠네요.
이제는 흰 옷이
음, 음,
네네.
누래져서 버리기도 하고 이불도 다 버렸는데 이제는 다 이렇게 우리 자연과 세제를 통해서 네.
네네네. 그렇죠. 네. 네. 네, 저희 세제로 이제 씻으면 그런 걱정을 앞으로는 안 하셔도
그러니까요.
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한번 부어볼게요.
음,
이쪽에다가. 자, 보세요.
네.
와,
다시
자,
와,
맑아졌어요.
네, 어떻게 돼요?
다시 맑아졌어요.
와, 다시 회복이
대박.
네,
되죠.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세탁세제는 정말 좋은 나노 기술로 돼 있기 때문에 투입력도 강하고 이 세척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 음, 음, 네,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시고 이 저희 제품에 대한 써보시면 제품에 대한 신뢰가 더 생길 거라고 믿습니다.
음, 네.